다른 햄버거가 또 있어?
내가 여기서 내가 찾아본 햄버거는
아, 바람 봐.
<laughs>
아,
머리카락 날리는
를 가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 나
하다.
뭐 마시지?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벨기에 와플. 세트로 주세요. 네네. 영수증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날씨 너무 좋아서 좋다. 감사합니다. 헉, 뭐야?
아, 메이플 시럽 냄새나.
미쳤네.
메이플 시럽 냄새나.
이게 벨기에 와플. 이게 뭐였지?
어, 깔루아. 깔루아. <laughs> 무슨 케이크인데?
와, 이거는 연한 아메리카노, 이거는 그냥 아메리카노.
메이플 카페라떼.
메이플 카페라떼. 칼이 없네. 그냥 이렇게 치즈 먹으면 되나?
음, 음, 맛있다. 괜찮다.
메이플 시럽 오랜만에 먹으니까 달구만. 그 가지를 누가 발견하고 그걸 먹은 진짜 누굴까?
최초에 먹겠다고 한 사람?
그거를 발견을 해서 그 누가 봐도 혐오스럽게 생긴 그 보라색 그 몽둥이처럼 생긴 애를
<laughs> 보라색 몽둥이래.
어? 쌀국수 제일 좋아해. 근데 쌀국수 또 너무 배 너무 빨리 꺼져.
빨리 부르고 빨리 꺼져.
빨리 부르진 않아.
아, 그래?
<laughs>
그건 몰랐네.
아, 네, 알겠다.
왜 이랬다? 뭐? 그냥 진짜로 한 거 아니면 오로라?
젤레일, 젤레일.
오호라?
아니, 아니, 젤레일, 진짜.
그냥?
나 막 하는데 막 맨날 갈 때마다 피 보고 막 그랬었거든.
어, 진짜? 야, 피부는 좀 진짜 싫어, 그거. 나중에 살 올라올 때도 딱딱하게 올라오잖아, 피부면.
다 먹었다.
순삭이네?
응, 떠만한 애는, 떠만한 애를 무슨.
야, 여기다, 유명한데.
야, 오므라이스 맛있겠다.
그치? 아, 나 옛날, 애니?
뭐야? 락교?
다랑.
달아? 아, 3인 이상일 경우에만 예약을 해준대.
음, 왜 뭐하래? 멀어? <laughs>
차 타도 10분 안 가. 다음에 가자, 우리. 다음에 열로 갈 때.
아, 아예 그쪽으로?
<laughs> 어, 아예 열로 갈 때. 이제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소구역 이렇게.
성수 1동, 성수 2동. 아니, 2동도 조금 너무 이렇게, 동도 너무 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한 골목.
아, 콜.
<laughs> 어.
파스타 하나 먹어놓겠다.
어. <laughs> 색깔을 착하지 않나?
따뜻한 우롱티 하나랑 레몬 파운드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둘 다? 뭐가 우롱티래?
몰라.
어?
저 루이보스 같아.
어. 아! 원래 중국차는 이렇게 따라야 돼.
와인인가요? 귀가 너무 사랑스러워.
QR 체크하시면 자리 정리 금방 안내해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이런 서양 냄새.
우리 얼굴 마주보지 말자. 어, 좋아, 좋아. 네. 감티 어니언 링. 아이! 저희 더블 엘더.
클래식 하나랑 엘더베리 버거 하나랑 감자튀김 하나, 어니언 링 하나, 코카콜라 하나, 스프라이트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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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역시 병콜라지.
약간 좀 눌러주세요.
아, 네.
혹시 나눠서 드시겠어요?
어, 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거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벨리 드시면 더 맛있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사봐. 눌러서.
어떻게? 그냥 누를 순 없잖아. 육즙.
와우, 야.
대박이다, 어니언.
감사합니다. 이게 대박이네.
빵이 탄성이 엄청나구만.
오!
오, 오, 노른자 터졌어.
깜짝이야. 노른자 터질 줄 몰랐어.
너무 깜짝 놀랐네.
빼지 말지.
왜?
꽂은 상태로 가면은 안 무너져. 아니,
이 채로 옮기라는 소리 아니야?
이거를 이렇게. 이게 안 무너지잖아. 됐다, 좋아.
잘 먹겠습니다. 육즙이 미쳤다.
아, 진심 한국에서 먹는 햄버거가 제일 맛있네.
버거킹.
오! 묻었어? 안 묻었어. <laughs> 대박임. 핸드폰을 찍어서. 진짜 약간 이런 어니언 링 파는 데에서 먹으면은 감자튀김보다 어니언 링이 더 맛있어.
우린 피클이 없네?
피클 있으면 먹지. 근데 너 안 먹잖아.
응, 난 안 먹지. 완전 바삭해. 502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헐. 옆에 PC로 적혀 있어가지고.
나 37도래.
네 스타일 아니지? 봤어?
뭐야 이거?
선풍기.
어쩌나?
업무량에 비해서 체계가 잡혀있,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시스템이고 누가 가르쳐주고.
이거 그거 같아. 대만. 대만. 오야. 17. 이 뒤였으면은 좀 기분 나쁠 뻔했어.
왜?
18.
아.
얼마나 걸리나요?
이제 찾는데 얼마나 걸려?
왜? 나 맨날 그랬는데 애 어려가지고.
간게장 해장 저기 M급이야.
미묘.
그리고 샤브샤브 먹고 나서 죽만
자작하게 섞어 먹으려고.
엄마, 여기 젖은 것 봐. 이게 뭐야, 이거? 차 싫어요. 엄청나다, 엄청나. 빠진다, 여기 있네. 뭉아? 눈 어떡하지? 고기, 양송이, 송이, 파, 파, 아스파라거스, 양파, 몽이까. 오. 아, 허니 순살, 레드 순살, 오리지널 순살, 치콩, 치맥, 몽이꺼 제비추리. 앉아. 아, 진짜. 아, 진짜.
역시 콜라는 코카콜라. 와, 어떤 선물을 받든 최고의 리액션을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미
사용 가능. 거친 수세미 사용 불가.
그러니까 이게 사용하는 게 아주 그지 같아.
적은 양의 뭐야? 아, 이거 티 접시인데?
어? 메르시? 메르시야?
봐봐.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메르시 에코백?
어, 맞아.
메르시 맞네. <laughs> 응.
약간 떡볶이 접시 재질 아니야?
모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초록이면 떡볶이. 근데 되게 가볍다.
그게 유리여가지고 조심해야 돼.
아, 유리야?
어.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지? 이건 그냥 접시고 이거는 그냥 컵이고 이거는 아니지?
컵. 응, 응. 어, 아니야, 아니야.
아무리 봐도 저는 여기에 떡볶이가 있으면 완벽할 것 같은? 아마?
그치, 관리가 좀 거시기 하니까.
깨트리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예쁘죠?
다시 포장.